안녕하세요. 노래인 다육사랑 이복숙입니다. 여기는 예삐플라워 예쁜 꽃 구경 왔는데 오늘이 2월 14일 날 명절 마지막 휴일입니다. 여기 손님들 보세요. 이렇게 많이 오셨어요. 주차할 데가 없어서 도로가에 세워놓고 전쟁입니다. 이렇게 손님들이 많이 오셔서 꽃구매 하러 오셨네요. 여기는 장미 베고니아가 이렇게 예쁜 아이가 7,200원 합니다. 줌분에 있는 아이인데 이렇게 노란색, 빨간색, 핑크 포카시 된 아이, 예쁜 아이들이 너무 많아요. 저는 요 아이 너무 예뻐요. 색감이. 물감으로 그려도 이런 색이 나올까요? <laughs> 요 색도 너무 예쁘고. 꽃만 보고 있어도 행복하죠. 저는 요 레드가, 그리고 요 아이는 너블 칼란디바, 기본 풀분보다 약간 큰데 한 포트에 3,900원 합니다. 멋있죠? 그리고 캔디 제라늄, 이 아이들도 아주 매력적인 아이들이에요. 6,500원 합니다. 줌분에 들어있는 아이인데 아주 매력적인 아이죠. 색감 보세요. 이 아이도 아주 매력적인 아이고, 이 아이도 색감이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 아이는 사조금, 한 포트에 1,800원 하는데 이렇게 예쁘게 꽃도 피고, 저도 하나 골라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 아이는 가격이 예쁜데 저는 이렇게 꽃송이 없는 걸로 지금 고르고 있습니다. 이 아이로 낙점해야 될 것 같아요. 아주 꽃이 매력적이에요. <laughs> 그리고 칼란디바 기본 풀분인데 2,500원 합니다. 이렇게 레드, 옐로우, 핑크, 흰색도 있고 아주 예쁘고 멋집니다. 그리고 카이언트, 이 아이는 몸값이 거해요. 16,000원 합니다. 아주 멋있는 아이예요. 그리고 여기 밴쿠버 제라늄 2,200원 합니다. 기본 풀분. 이 아이는 콩란인데, 아우, 요 꽃 보세요. <laughs> 조그만 분에 있는 아이들이 꽃이 폈어요. 근데 1,700원 합니다. 아, 요 꽃이 그 세네시오 라디카스 꽃하고 똑같아요. 저희 집에는 아주 길게 늘어져서 아주 치렁치렁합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누비엔 네크리스. 요 아이도 가격이 <laughs> 1,700원 합니다. 저희 집에도 그냥 큰 대품 두 아이가 있죠. 큰 화분에, 롱 화분에 진주 목걸이. 그리고 이 아이는 취설송. 아, 어떻게 보면 꽃 같지요. 얘네들이 신종인데 한 포트에 5,900원이에요. 가격이 아주 거합니다. 근데 신종이라 요 꽃같이 생긴 애들이 생장점이에요. 요렇게 예뻐요. 그리고 리사호야, 작년이나 똑같네요. 가격이 5,400원. 이 아이는 보석 금전수인데 29,900원 합니다. 가격이 엄청 세죠. 중분에 들어있는데 가격이 셉니다.
셀럼, 이 아이는 분이 좀 커요. 근데 7,200원 합니다. 저도 하나 드려야 되는데 자리가 없어서 생각을 지금 고민입니다. 이 아이가 가격이 저렴해서 가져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놔둘 곳이 없어서. <laughs> 그리고 요 청달개비 요렇게 행잉 바구니에다 해서 8,900원 합니다. 그리고 팔손이, 이 아이는 12,600원 하는데 아주 이파리가 반짝반짝 윤이 나고 건강해 보입니다. 저는 이 아이 들인 지가 꽤 오래됐는데 영 안 자라네요. 분갈이를 다시 해야 되려나. 그리고 이 아이는 커피콩 나무예요. 커피 나무인데 커피콩이 열렸어요. <laughs> 커피콩 열렸습니다. <laughs> 요렇게 열렸어요. 아유, 저희 집에 있는 아이도 언제쯤 콩이 열릴까요? 대단합니다. 그리고 특판 페라고늄 2개에 4,900원. <laughs> 엄청 저렴하죠? 중분에 들어있는데 농가 사정으로 저렴하게 판매를 하신대요. 그래서 저도 집에는 많지만 2개 골라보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데려가서 보면은 꽃이 다른 것 같아서 데리고 가서 보면 집에 있는 거하고 비슷해요. <laughs> 그래서 집에도 비슷한 아이가 여러 개 있어요. 저희 집에도 이게 페라고늄이 엄청 많은데 2개 또 골라 봐야 되겠어요. 그리고 요 박쥐란 39,900원 합니다. 아주 대품이에요. 아주 멋있는 아이죠.
그리고 이 아이 실버스톤, 이 아이도 가격이 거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laughs> 애기 박쥐란 아주 아주 작은 막분이에요. 아주 작은 막분이 있는 아이인데 3,300원 합니다. <laughs> 너무 애기라. 그리고 이쪽에는 조금 더 커요. 보통 풀분인데 4,000원 합니다. 이왕 키우려면 그래도 조금 큰 아이 데려가는 게 낫겠죠? 저 뒤에도 있고. 그리고 요 만세선인장, <laughs> 안경에 모자에. 그리고 레부티아 선인장 8,900원 합니다. 그렇게 크지도 않은데 가격이 나가네요. 그리고 요 아이 애기노사 선인장, 요 아이 꽃 핀 거 보세요. 3,600원 합니다. 저번에는 꽃이 안 폈었는데 이번에는 꽃이 이렇게 많이 핀 아이들이 나왔네요. 그리고 긴기아난 12,600원 합니다. 요새 긴기아난이 많이 나왔어요. 퍼플색도 있고 흰색도 있고 아주 향기가 가득합니다. 코끝에 향기가 아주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쪽에 퍼플색, 이 아이는 가격이 좀 저렴하네요. 5,400원 합니다. 요 보라색. 너무 예쁘죠? 요쪽은 분도 좀 적고 밥도 좀 적고 합니다. 요렇게 예뻐요. 그리고 운간초 2,700원 합니다. 꽃이 예쁘게 폈죠? 2,700원.
그리고 신의 나리아 여기에도 판매를 하네요. 2,200원 합니다. 기본분인데 2,200원. 아주 예쁜 꽃이죠. 흰색에 가까운 아이, 핑크색, 퍼플, 레드 많이 있습니다. 요 사랑초 2,200원 합니다. 꽃도 이렇게 예쁘게 피었네요. 그리고 왁스플라워 5,400원 합니다. 요즘에 그 왁스플라워가 요렇게 꽃이 피었습니다. 많이 피지는 않았는데 꽃이 요렇게 예뻐요. 이제 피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몽우리로 꽤 오래 썼는데. 그리고 요 겹 캄파놀라? 겹 캄파놀라인데 겹은 아니네요. 4,500원 하는데 아주 매력 있는 아이예요. 그리고 마라고데스 기본분인데 2,200원 합니다. 너무 예쁘죠? 이쪽은 흰색. 요 색은 더 진하죠? 그리고 미니 장미 한 포트에 3,200원 합니다. 그리고 줄리안, 요즘에 줄리안이 엄청 많죠? 한 포트에 2,200원 합니다. 이쪽에도 마라고데스. 여기 아이들도 2,200원 합니다. 금황. 꽃이 많이 폈죠? 너무 예뻐요. 2,200원 합니다. 색감이 너무 예쁘죠?
철쭉 2,200원 합니다. 크리스마스 로즈. 여기는 가격이 엄청 세죠. 29,800원 합니다. 밴쿠버 제라늄. 중분에 들어있는데 4,900원 합니다. 꽃이 많이 폈죠. 핑크색도 있고 주황색도 있고, 아이고 예뻐라. <laughs> 그리고 버뮤다 제라늄. 요 아이들은 가격이 세죠. 큰 분에 있는데 22,000원 합니다. 근데 요 아이가 아주 꽃이 매력적이에요. 요쪽엔 핑크 요 아이도 예쁘지만 저는 <laughs> 핫핑크가 더 예쁩니다. 요쪽 아이 저도 하나 조그만 아이로 드렸죠. 이 아이는 분이 조금 적은데 17,900원 합니다. 카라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었습니다. 근데 얘네들은 한 포트에 14,400원 합니다. 그리고 금성야자. 얘네들은 무슨 어떤 아이인데 44,800원씩 합니다. 되게 가격이 비싸네요. 그전서부터 이렇게 비싸더라고요, 이 아이는.
그리고 로세오 팩타, 이 아이는 10,800원 합니다. 아주 이 아이도 잎이 아주 예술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만병초, 아주 거한 아이예요. 중분인데 18,000원 합니다. 이 꽃이 엄청 예뻐요. 버킨 7,200원 합니다. 이 아이도 아주 매력적인 잎을 가진 아이죠. 그리고 이 아이는 좀 작은 아이, 기본 풀분인데 4,500원 합니다. 근데 자구도 옆에 많이 달려있고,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